네, 임시관리인 선임 신청이 얼마나 유용할지 설명드리겠습니다. 관리인이 없어서 임시관리인 선임 신청을 하는 상황은 어떤 걸까요? 관리인을 뽑으려고 했는데 잘 안 된 경우라면 다시 관리인을 뽑는 게 더 좋은 선택이겠죠? 남는 경우는 뭘까요? 관리단 집회에서 관리인 선임 안건이 가결된 경우입니다. 가결이 선언되었는데 진짜 가결된 게 맞는지 다툼이 생긴 경우겠죠. 이런 상황에서 법원이 임시관리인을 잘 선임해주면 문제가 없을 겁니다. 하지만 안 뽑아줄 때도 있지 않을까요? 집합건물법상 임시관리인 선임 신청이 인용되기 위한 요건은 딱 한 가지입니다. 관리인이 없을 것. 이게 임시관리인 선임 신청의 인용 가능성을 낮춥니다. 임시관리인 선임 여부를 결정하는 재판부도 판단할 수 없는 게 있기 때문인데요. 특히 특정한 관리인 선임 결의가 유효한지 여부를 판단할 수 없습니다. 왜 판단할 수 없을까요? 임시관리인 선임 신청 사건은 비송사건에 해당되기 때문입니다. 비송사건은 법원이 사적인 권리관계에 후견적으로 개입해서 관여하는 절차입니다. 엄격한 의미에서 소송 절차라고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특정한 관리인 선임 결의가 유효한지 여부를 판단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런 판단을 받으려면 소송 절차를 이용해야 되는 거예요. 관리인 직무집행 정지 가처분, 관리인 선임 결의 무효 확인 청구, 이런 전형적인 소송 절차를 이용하셔야 됩니다. 결론적으로 관리인 선임 결의가 존재하는 이상 아무리 무효가 의심되더라도 임시관리인 선임 신청은 유효한 방법이 아니라는 결론이 도출됩니다.